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구 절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결국에 소돔과 고모라는 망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다라는 이 말씀처럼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그들의 죄악이 동성애 때문이라, 성적인 문란함 때문이라, 타락한 용적, 욕정 때문이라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성경은 이웃을 구제하고 섬기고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에스겔 십육 장 말씀이죠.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소돔과 그의 딸들은 교만하였고 양식이 많아 배부르고 풍족하였음에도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결국에는 이웃 사랑이 없으면, 자신들의 욕망만 생각하는 이 교만과 매정함만 있다면 결국에는 지옥불에 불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지옥불 속에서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롯 그리고 그의 가족들입니다. 그것도 다 살아남지는 못했습니다. 두 사위들은 도망쳐야 한다는 롯의 말에 콧방귀만 뀌었고, 롯의 아내는 같이 도망치다가 미련이 남아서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소돔과 고모라 그 지옥불 속에서 살아남은 건, 구원받은 건 롯 그리고 두 딸들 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필 롯인가? 왜 롯과 그 가족들만 구원을 받았는가? 여기서 막연하게 우리는 구원받을 만하니까 롯과 그의 가족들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의인이었으니까 라고 대답하기 쉽습니다만, 그렇게만 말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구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좀 더 꼼꼼하게 읽어보면은 별로 롯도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당장 소돔성의 이 불량배들이 자기의 집을 방문한 이 손님들, 우리는 이 손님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라는 걸 알고 있지요. 이 손님들한테 이들을 내놓으라고 위협을 하고 행패를 부릴 때 이 집주인 롯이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썩 물러가라. 어디서 행패야? 어디 저리 꺼지지 못해. 이렇게 호통을 치고 쫓아내기는커녕, 아이고 이러지 마십시오. 저에게 두 딸이 있는데 그 두 딸 대신 드릴 테니까 마음대로 하시고 저는 좀 살려주십시오. 뭐 이렇게 자기 좀 살겠다고, 자기 평판 좀 살리겠다고 자기 딸들을 짐승들에게 던져주려고 합니다. 저도 딸 가진 아비인데 제 생각에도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가 있는가 상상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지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보다 못한 손님들, 천사들이 나서서 그 상황을 정리해버리는 모습이 오늘 본문 직전에 나옵니다. 또 오늘 본문 이후에 소돔성을 탈출한 이후를 보십시오. 내일 묵상할 내용인데요. 롯은 두 딸을 데리고 산속 굴로 들어가서 숨습니다. 거기서 만취한 채 두 딸과 동침하는 근친상간을 벌이는 추태를 보이기도 하지요. 아무리 술 취해서 그랬다고 서도 이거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일입니다. 이걸 보면은 롯이 과연 제정신인가? 이런 롯을 두고 의인이라고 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라고 말할 수 있을까 싶지요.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롯이 별반 다를 게 없구나. 이미 롯도 소돔과 고모라의 악한 문화, 그 악한 생각들에 찌들어 버려서 뭐가 잘못이고 뭐가 문제인지 천지분간도 못한다. 말 그대로 구제불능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하는 게 정확한 평가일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런 롯조차도 살려주셨습니다. 구제불능이고 엉망진창이고 천지분간 못하는 이 롯조차도 소돔과 고모라의 불지옥 가운데서도 구해 주셨다라는 거죠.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롯을 구원해 주신 결정적인 이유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여기서 생각하사라는 이 히브리어 자카르를 기억하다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는데, 창세기 구 장의 말씀, 하나님이 모든 생물 사이의 언약을 무지개를 통해서 기억하셨다. 그러니까 마치 노아와 그 가족들을 홍수로부터 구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롯과 그의 가족들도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가운데서도 구해주셨다라는 이야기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그래서 구해주신 사람이 그 이유가 롯이 아니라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롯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기억하셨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가 그의 조카 롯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이 롯을 구해주시긴 했는데, 구원하시긴 했는데 그거는 롯이 잘나서도 아니고 롯이 뭐 달라서도 아니고 의로워서도 아니라 롯의, <clears throat> 롯의 삼촌인 아브라함 때문에 그 조카 롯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 믿음의 사람이고, 더 구체적으로는 앞선 창세기 십팔 장에서 소돔과 고모라 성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의인 오십 찾으면 용서하시겠습니까? 사십은 어떻습니까? 삼십, 이십, 열 명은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협상까지 할 정도로 간절히 매달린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협상을 합니까? 그건 바로 여호와 앞에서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했다. 달리 말하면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한 것을 하나님은 의롭게 보셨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요. 바꿔 말하면 롯은 그 아브라함 때문에, 정확히는 아브라함의 이웃 사랑의 마음 때문에, 그 이웃 사랑을 실천했던 모습 때문에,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롯도 구원을 받게 되었다. 이 모습은 마치 로마서 오 장에 한 사람으로부터 죄가 들어왔으나, 그래서 다 망하게 되었으나 한 사람으로부터 의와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사도 바울의 말을 연상케 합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사실 우리에게 익숙한 교리, 그러니까 구원은 오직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선 단독자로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뭐 이런 구원에 대한 교리와는 좀 다른 맥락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명 구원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문제 맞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누군가가 끼어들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구, 부모님이 구원받는다고 해서 자녀가 자동으로 구원받는 거 아니고요. 내 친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나도 당연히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목사님이나 신부님들이 내 구원을 대신 보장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구원은 분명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문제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리적인 문제와는 다르게 저는 오늘 영향력이라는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아침에 이 자리에서 인터넷 공간에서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은 내가 잘나서 그런 거 아닙니다. 나 혼자서 대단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거슬러 올라가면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도록 나를 이끌어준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신 분들에게는 그 누군가가 누군가가 될 수 있겠고요. 정확히 누군가가. 저처럼 모태신앙인 사람들은 뭐 그 누군가가 뭐 부모님이든 친구들이든 교회 오빠든 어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튼 그 누군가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지요. 그 누군가는 또 다른 누군가가 있었고요. 그 또 다른 누군가는 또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백여 년 전 이 땅에 복음을 전했던 파란 눈의 선교사들, 그리고 더더더 거슬러 올라가면 목숨을 걸고 주의 복음을 온 세계에 전했던 순교자들, 그 누군가들 때문에, 그리고 그 누군가가 시작하고 흘려간 선한 영향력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은혜를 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롯이 지옥불에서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이 말씀처럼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누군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지고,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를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또 다른 선한 영향력을 낳고, 그 또 다른 영향력이 또 다른 선한 영향력을 낳는 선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그 시작에 우리가 있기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의와 공도, 하나님 보시기에 공의롭고 의로운 일, 곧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고 묵상 노트에 쓰고 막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과 우리의 삶으로 실천하는 것. 우리가 우리의 이웃에게 정말로 다가가고 말을 먼저 건네주고 복음을 전하면서 섬기고 나누고 헌신하는 일부터 시작할 때에 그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선한 영향력이 전해지게 될 것이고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끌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선한 영향력, 구원의 영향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영향력, 그 사랑의 선순환을 이루어 나가는, 시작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그 지옥불 속에서 롯을 구해주신 것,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아브라함의 선한 영향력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요 은혜의 선순환임을 깨닫습니다. 나도 누군가의 아브라함이 되기 원합니다. 나도 누군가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기 원합니다. 나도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여 선한 영향력을 이끌어 나가는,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말씀 묵상이 길입니다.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게 하옵소서. 동네 세밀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성경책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도 밑줄을 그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동손 이 차 훈련과 동직훈 훈련을 통하여 말씀 묵상이 습관이 되고 일상이 되고 삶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 믿음이 연약하여 흔들리는 이들 붙잡아 주시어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늘 경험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나누신 공동 기도문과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시면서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하나도 다를 것 없고 하나도 구원받을 자격 없던 롯과 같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모든 구원의 역사를 거슬러 보고 또 거슬러 보면은 하나님께서 처음 보내셨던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 누군가로부터 선한 영향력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 누군가로부터 복음의 영향력이 이끌어졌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오늘 결단합니다. 나도